롯데리아 또 이상한 신제품 내놨네. 호주 출신 셰프랑 롯데리아가 협업 어쩌고 해서 만든 레시피, 이거 안 가볼 수 없겠죠. 리만 가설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중에 화면이 금방 바뀝니다. 롯데리아 가격은 정직합니다. 혹시나 싸게 내놓는가 아이가 롯데리아 욕을 못하겠는데 하는 우려를 완벽하게 종식시켜버리고 예상대로 충분한 가격을 매겼습니다. 한 시간이라고 어딜 셰프의 햄버거를 먹으려고 하노? 막간을 이용한 콘샐러드 차력쇼 보여드리면서 불고기 포텐버거 맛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속을 파고드는 강력치 않은 맛이 사람을 스트레칭 시켜주게 만듭니다. 처음 마주하는 것은 요 튀김 패티와 깻잎을 어쩌고 해서 만들었다는 소스입니다. 근데 둘 다 맛의 특색이 강하지 않아서 서로의 맛을 묻어버리려 합니다. 이거는 맛도 안 느껴지고 열량만 높였습니다. 튀김만 먹어보면 약간 매콤하고 치즈 때문에 풍미가 조금 있긴 합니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 우리 집 냉동실에 있으면 그냥 동그랑땡일 낀데 버거 안에 있으면 셰프의 패티가 돼버리니 이거야말로 럭키 동그랑땡인 거죠. 계속 먹다 보면 질리게 됩니다. 양상추 팍팍 넣어져 있지만 뻑뻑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늘 분명히 햄채인데 이걸 다 못 먹나? 무슨 병에 걸린 거 아이가? 건강염려증이 생겨버립니다. 소스는 생수 감별사 정도는 돼야 그 미세한 영역의 고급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본인의 입과 턱 혹은 혀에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시원하게 복수 가능하겠습니다. 장점은 배는 요사시럽게 부르다는 거. 오징어버거 참 맛있게 먹었는데 그게 그립습니다. 오늘의 결론, 계속 만들다 보면 걸작이 또 나오겠지.